평면 도형. 도형이에요. 우리가 도형이 뭐라고 얘기할까? 이 도형이 뭐예요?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많이 있죠.
동그라미 세모.
맞아, 맞아. 네, 뭐 이런 친구들 우리는 도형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도형이라고 말하지 않고요. 우리는 어느 별에 살고 있지? 지구에, 그리고 이 지구를 지켜주는 태양도 있죠. 그리고 지금 우리 유림이가 자고 있는 이렇게 예쁜 침대. 이런 것도 도형이에요. 뒤에는 우리 세림이 언니 침대지? 침대 이렇게 생겼지? 이거는 우리가 직육면체라고 하는 건데요. 또 이거는 우리가 구라고 하는 건데요. 이런 친구들도 도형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긴 친구들은 도형 중에서 입체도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 우리 유림 씨가 동그라미, 세모, 네모라고 한 친구들은 무슨 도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삼각.
평면 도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평면. 평편하게 생긴 면의 도형. 우리가 이렇게 짜부해 놨지. <laughs> 이렇게 짜부해 놨잖아. 호떡 먹어봤어? 호떡? 호떡 못 먹어봤어? 우리가 호떡을 만들 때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는데 얘를 납작하게 만들기 위해서 쭉 눌린단 말이야. 그러면 원처럼 생기게 되어 있어요. 평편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평면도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각형, 네모. 나중에는 조금 더 평면도형을 배우면 선생님이 말한 대로 지구처럼 생겨있는 이 구, 그 다음에 세림언니 침대처럼 생긴 이렇게 직육면체, 이 친구들은 입체도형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건 우리가 나중에 더 공부를 할 거고, 지금 우리는 유림이가 말한 대로 삼각형, 원, 사각형 이처럼 우리 평면도형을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어이구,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이것도 너무 쉽겠다. 보기에서 도형의 이름을 찾아보시오. 이 도형은 몇 각형이에요? 맞아. 근데 왜 삼각형일까, 유리마?
꼭지 부분이 3개 있어서.
맞았어. <laughs> 맞았어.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또 다른 조건이 있어요. 꼭지점이 세 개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는 여기 있는 변이,
3개.
그래요. 변이 세 개가 있어서. 그래서 이 친구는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얘는요?
사각형.
그래요. 그럼 왜 사각형입니까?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유림이가 알고 있는 거와 선생님이 알고 있는 거를 합쳐보면
꼭지점이 4개 있고 변이 4개 있어요.
선생님이 여태까지 봤던 3학년 중에서 제일 똑똑해. 진짜야, 진짜야. 자, 그럼 여기서 말한 대로 얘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꼭지점,
꼭지점. 요거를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
변,
맞아요, 변. 그래서 이 친구는 삼각형, 이 친구는 사각형. 왜? 삼각형은 꼭지점과 변이 3개이기 때문에, 사각형은 꼭지점과 변이 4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이제 평면도형에서 공부해야 될 내용 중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분, 선분, 직선, 반직선.
맞습니다. 얘네는 똑같으면서 약간은 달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분이라고 말합니다. 선분은 점과 점을 이은 거예요. 이 친구가 A라고 하는 점에서 B라고 하는 점까지만 가는 거야. 그걸 우리는 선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똑같은 점이기는 해요. A, B 점이 있는데 얘는 A에서 시작한 게 아니야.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얘를 거쳤다가 거쳐서 가는 친구. 얘를 우리는 직선이라고 해. 그럼 선분과 직선은 완전 다른 거야. 직선은 어디서 왔는지 몰라. <laughs> 요 두 점을 끝없이 곧게 서는 거야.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린 곧은 선. 이거는 곡선, 얘는 곧은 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래서 곧은 선이다. 자, 근데 그럼 선생님, 반직선은 뭐예요? 라고 한다면 선분과 직선을 반반 나눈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라고 하는 A점과 여기라고 하는 B점이 있는데 시작을 이렇게 하면서 얘를 관통, 지나는 거예요. Passed through, 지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우리는 반직선 AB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A에서 출발하여 B를 통과해서 어떻게? 끝없이 늘린 무슨 선? 곧은 선. 곡선이 아니라 곧아야 돼. 이렇게 휘어가면 안 돼. 직선으로 가야 돼. 그걸 반직선이라고 해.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선분은 어디 점에서 어디 점까지 더 관통해서 넘어가지 않고 한계가 있는 거야. 끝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끝점이 있는 거지. 아, 그럼 선분은 끝없이 펼쳐진 곧은 선이 아니구나. 오케이. 직선은 점에서 점까지 양쪽에 끝이 없어. 반직선은 한쪽에서 시작은 했지만 한쪽만 끝이 없는 거야. 이게 평면 도형 중에서 선분, 직선, 반직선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 풀어볼까? 선분이 어떤 친구들이 선분일까요?
라,
라. 그러면 유림 씨 다는 안 돼요?
대,
얘도 돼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뾰족한 부분.
<laughs> 우리가 선분은 점 두 개를 연결하는 거라고 했는데 이걸 선분이라고 했는데 이 선분이 곡선이라고 했습니까? 곧은선이라고 했습니까?
이게 곧은선이어야 되는 거지. 곧은선이라고 하는 하면 안 돼. 직선으로 가야 돼. 우리 유림이 학교 끝나면 바로 어디로 와? 집으로 바로 와야 되겠지. 중간에 어디 들리면 안 되잖아. 학교에서 끝나면 스쿨버스 타고 바로 와야 되겠지? 곧은선. 근데 이 친구 다는 점과 점에서 연결하는 거는 맞지만 곧은선이 아니네. 이렇게 꺾였네. 그래서 다가 되는 게 아니에요. 다음은 직선은 어떤 친구가 직선일까요? 그렇지. 가가 되겠지요. 다음 반직선은요?
나.
나, 맞아요. 하나 더 있다. 바가 있겠죠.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